정부는 제대로 된 집결지 정책을 마련하라!
2018년 12월 22일 천호동 성매매 집결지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하여 3명이 사망하고 3명이 부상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한 지 4개월 만인 지난 4월 25일 강동경찰서는 보도자료를 통해서 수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그 결과에서는 1. 화재 원인이 난로 주변에서 발화했을 가능성이 있으며 범죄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다. 2. 화재 건물에 대한 건축법, 소방법 등 위반 사실이 발견되지 않았다. 3. 화재가 발생한 업소의 총괄 운영자를 구속하였다라고 발표를 하였으나 우리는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가 없으며 그저 그 사건을 축소, 은폐하려는 것이 아닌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화재 사건이 발생하고 이틀 후인 2018년 12월 24일 화재 현장 감식을 진행하였을 당시 저를 포함하여 당시 공대위 대표 3명이 화재 현장을 확인하였습니다. 화재는 여러 보도에서 밝혔듯이 1층에서 발생하였고 피해 여성들은 모두 2층에 있는 각자의 방과 보도에서 유독가스로 인한 사망과 부상을 당하였습니다. 비상구는 여성들의 드레스룸으로 사용되면서 각종 옷가지들로 가려져 있어 출입이 불가한 상황이었으며 비상구와 연결되어 있는 철제 계단 또한 이미 심하게 부식된 상태라 사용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미 비상탈출구로서의 제 기능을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화재가 발생하였던 1층 홀 뒤쪽으로 가면 지하로 연결되는 계단이 있었는데 그렇게 내려간 지하 계단에는 용도를 알 수 없는 여러 개의 룸이 존재하고 이는 인근 업소와 연결되는 통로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 지하 공간은 건축물 관리대장에는 등재되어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단속이 나오면 피할 수 있는 은폐 공간으로 기능했을 가능성 또한 의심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같이 확인하고도 불법 개조 등의 위반 사항이 없다고 결론을 짓고 화재 건물에 대해 건축법, 소방법 등 위반 사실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발표한 경찰의 수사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우며 이에 대해서는 반드시 정확한 해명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저희 공대위는 이번 화재 사건의 철저한 수사와 정확한 진상 파악, 책임 소재 규명 등에 대하여 경찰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묵묵히 협조하며 기다리는 한편 사망한 여성들의 장례와 생존자 여성들의 의료 및 심리 지원, 주거 지원 등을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그에 비해 이번 강동경찰서의 불명확하고 성의 없는 수사 결과 발표는 유가족들과 생존자들이 의문을 제기하기에 충분하며 사망한 피해 여성들의 허망한 죽음에 대한 책임 소재를 명확히 밝히기 위해서라도 이번 화재 사건의 정확한 진상과 책임 소재 규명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를 위해 저희 서울 지역의 성매매 피해 여성 지원협의회 또한 지속적으로 수사기관의 행보와 귀추를 주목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